이십삼 번 중복 허락해서 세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래. 하나, 둘, 셋. 맨 앞에 올 수 있는 거 네 개, 두 번째 올 수 있는 것도 네 개, 세 번째 올 수 있는 것도 네 개. 육십사. 답은 삼 번. 이십사 번 조건부 확률을 묻는 건데 P A 조건부 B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가 돼서 이게 사분의 일. 그래서 뭐 피에이 교집합 B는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이가 돼서 십분의 일. 벤다이어그램에서 마무리 질 건데 우리가 확률을 써서 정리해보자. 여기가 십분의 일, 여기가 십분의 삼, 여기는 십분의 육. 우리가 구하는 피비는 십분의 칠. 답은 일 번. 이십오 번. 음, 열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같은 색 공이 나오거나 이 두 숫자가 서로 같을 거래. 그럼 정리해보면 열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흰 공에서 두 개 뽑거나 검은 거에서 두 개 뽑거나 아니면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이렇게 같은 숫자를 뽑을 수가 있다. 사십오 분의 십, 십사, 사십오 분의 이십사, 삼 나누면 십오 분의 팔, 답은 이 번. 이십육 번 신뢰 구간의 길이의 해석을 묻는 문제인데 신뢰 구간의 길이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두 배 K값은 이 점 오팔 될 거고 루트 n분의 표본은 삼십육, 표준 편차는 오가 될 거다. A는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곱하기 육분의 오 더하기 일 점 이였다. 이렇게 나눠서 삼 되고 계산해주면 나누면 영 점 팔육 곱하기 오 더하기 일 점 이가 돼서 곱하면 사 점 삼 더하기 일 점 이, 오 점 오가 되겠다. 답은 오 번. 이십칠 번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거를 확률 분포표를 그려서 정리해보자. 표를 하나 그려주면 X, X가 일어나는 확률. 변수는 영, 일, 이, 삼, 사 합계 영, 일, 이, 삼, 사. 영 대입하면 십이분의 일, 일 대입해도 십이분의 일, 이 대입하면 십이분의 삼, 그 다음 삼 대입하면 십이분의 오. 확률의 합은 일일 거니까 십이분의 이가 돼서 A 값은 육분의 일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을 거고, 이제 평균을 구해보면 평균은 십이분의 곱해서 더하면 될 거니까 일, 육, 십오, 팔, 십이분의 삼십이 돼서 이분의 오가 될 거고, 제곱평균 십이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사의 제곱 곱하기 이, 십이분의 다 더하면 구십, 사분의 삼십 될 거고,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사분의 삼십, 사분의 이십오가 돼서 사분의 오. 우리가 구하는 a분의 일 분산을 구해보면 a 값이 육분의 일이니까 육 엑스 될 거고, 성질 육의 제곱돼서 삼십육 브이엑스, 삼십육 곱하기 사분의 오, 오, 구, 사십오. 답은 사 번.
이십팔 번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 읽어보면 홀수가 나오면 음, 일, 삼, 오의 공을 하나씩 넣고 짝수가 나오면 약수의 공을 넣었을 때 음, 전체 합은 홀수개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에 적힌 공이 이 적힌 공보다 하나 더 들어있을 확률을 구해보자. 자, 일단 해석을 해보면 일이 나오면 일, 삼, 오의 공을 하나씩 넣을 거고 이가 나오면 약수 일, 이를 넣을 거고 삼이 나오면 일, 삼, 오에 하나씩 넣을 거고 사가 나오면 약수인 일, 이, 사에 넣을 거고 오가 나오면 일, 삼, 오에 넣을 거고 육이 나오면 일, 이, 삼, 육에 넣을 거다. 타입 구분을 해보면 우리가 요거를 A 타입, A 타입, A 타입, 요거는 B 타입, 요거는 C 타입, D 타입 이렇게 생각해보자. 가보면 전체부터 생각하면 전체는 뭐 전체 공이 홀수개가 나올 거니까 홀수가 홀수만 나오면 돼요. 그러면 네 번 중에 한 번 일, 삼, 사, 오가 나오고 그 다음 네 번 중에 세 번은 나머지 숫자가 나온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네 번 중에 세 번 일, 이, 일, 삼, 사, 오가 나오고 한 번은 나머지가 나온다. 자, 이제 경우를 구해볼 건데 A 타입이 하나 나오면 삼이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다 뭐가 돼야 돼? 나머지는 D, D, D 이런 타입이 돼야지만 이런 타입일 때는 삼이 네 개 나왔고 이가 세 개 등장할 거다. 그럼 이럴 때 확률을 구해보면 배열했고 전체 일이 한 번 나오는 거 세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된다 이거지. 이번에는 A 타입이 두 개 등장하면 그러면 삼이 두 번 일단 나왔고 그러면 B 타입 한 번, D 타입 한 번 나와야 된다. 이렇게 나오면 삼이 세 개, 이가 두 개 이렇게 될 거다 이거지. 배려주면 사 팩, 이 팩 될 거고 전체는 육의 네 제곱, A 타입 세 개, 세 개, 한 개, 한 개 된다 이거지. 그래서 구하는 확률은 복잡하니까 뭐 똑같이 똑같이 분모에는 육의 네 제곱, 육의 네 제곱, 육의 네 제곱, 육의 네 제곱을 지워주고 나머지 계산만 해보자. 나머지 걸 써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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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남았고 그 다음 거에서는 사, 육십사, 이 남았고 여기 이가 됐네. 이 남았고 그 다음 분자는 위의 경우, 위의, 요 경우에서는 뭐 남았어? 사, 삼 남았고 밑에 경우에서는 십이, 삼, 삼 남았다. 분자 분모를 삼, 사로 나눠보면 삼십이, 백이십팔 너는 삼, 이십칠, 백육십 분의 삼십 대서 십육 분의 삼. 답은 이 번. 이십구 번. 이항분포 문제랑 이항분포 문제를 정규분포로 고쳐서 확률을 구하는 문제인데 일단 A 값부터 구하는 과정을 해볼게요. X란 분포는 이항분포야. 만 구천이백, 그 다음에 확률은 P라고 놓자.
평균은 평균은 만 구천이백 곱하기 P가 되는데 이게 사천팔백이 돼서 P값은 사분의 일일 거고, 정리해주면 P라는 녀석은 여기를 해석해보면 육보다 작거나 같은 거 나오면 동전을 다섯 번 던져서 세 번 앞면, 뒷면 두 번 나올 거고, 나머지 확률은 세 번 중에 세 번 앞면이 나올 거고 뒷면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P값은 사분의 일이었고 육분의 이 곱하기 삼십이분의 십 너는 일 마이너스 육분의 A분의 팔분의 일. 정리해주면 요렇게 지워져서 삼, 오. 그래서 분모를 구십육으로 맞춰보자. 구십육분의 오에이 빼기 이에이 돼서 삼에이 될 거고, 그 다음 더하기 팔분의 일. 그래서 구십육분의 삼에이가 구십육분의 삼에이가 팔분의 일이 돼서 A 값은 사, 맞나? 십이 곱하기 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써볼게. 그러면 X란 분산을 구해보면 사천팔백 곱하기 사분의 삼에 대해서 삼천육백육십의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X란 분포는 정규 분포인데 평균은 사천팔백이었고 분산은 육십의 제곱이었어. 표준화시키면 육십분의 x 빼기 사천팔백이 될 거고, 우리가 구하는 건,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A 값이 사기 때문에 사천팔백 더하기 백이십 될 거고, 그래서 구하는 확률은 대입하면 Z가 이 이하일 확률이 될 거고, 정규분포 하나 그려보면 여기 영, 여기 이, 요 확률이 영 점 오, 요 확률이 영 점 사칠칠, 이렇게 더해주면 이게 영 점 구칠칠 돼서 이게 K야. 우리가 구하는 값은 백 곱하, 아, 천 곱하기 K가 돼서 구백칠십칠이 될 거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구백칠십칠 된다. 삼십 번 중복조합 플러스 정도 되는 문제인데, 자, 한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네 개 또는 여섯 개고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는 이웃하지 말 거래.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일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네 개, 그 다음 이가 주-, 들어있는 주머니가 두 개. 그러면 여섯 개 주머니 썼으니까 빈 주머니, 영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네 개 있다 이거지. 그럼 정리해보면 일단 빈 주머니 네 개가 있고 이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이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두 개를 골라서 이를 채워줬고, 그럼 나머지 빈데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에다가 이를 네 개 채워주면 된다. 그럼 이거는 오 씨 이 곱하기 육 씨 사 돼서 십 곱하기 십오, 백오십 개가 될 거고, 니은 이번에는 일이 여섯 개, 그러면 이가 들어가는 주머니는 한 개, 영이 들어가는 주머니는 음, 세 개, 이렇게 되겠네. 그럼 마찬가지로 영이 들어가는 주머니 세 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골라서 이를 하나 집어넣고, 그럼 네 개 중에 하나 골랐고, 그 다음에 빈 세 군데에다가 이를 여섯 개까지 집어넣어주면 된다. 사 씨 일, 그 다음에 이거는 팔 씨 육이 돼서 사 곱하기 이십팔 곱하면 백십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백오십 더하기 백십이가 돼서 이백육십이. 답은 이백육십이가 되겠다.